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를 갖고 제가 여기 앉아 있을까요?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오늘은 우리나라 자동차 가격 정책에 대해서 되게 재미난 이야기를 들은 게 있어서 한번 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런 말 아세요? 나는 분명히 아반떼 사러 들어갔는데 나중에는 그랜저 계약하고 왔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본 글인데 너무 재밌어서 한번 인용을 해볼게요. 사회초년생인데, 사회초년생이면은 보통 이제 가격대가 싸고 유지비가 싼 차를 고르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런 차는 경차잖아요. 그래서 경차를 알아보게 돼요. 뭐 모닝, 스파크, 레이, 뭐, 뭐 중고차로 가면 뭐 마티즈 뭐 이런 것까지 보게 되는데 인터넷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첫 차를 사려고 어, 모닝을 알아보고 있는데 어떠냐, 이제 조언을 구한 거죠. 모닝 어때요? 그랬더니 막 댓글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야, 너 경차 타보고 하는 소리냐? 너 최소 준준형은 가야 된다. 준준형 가야 돼! 이러면서, 그럼 준준형, 준준형 하면은 국산 중에서는 아반떼랑 케이쓰리가 있죠. 아, 그러면은 아반떼 아니면 케이쓰리 괜찮을까요? 이랬더니, 야, 아반떼 케이쓰리 그거 탈 바에는 돈 조금만 보태면은 중형차 가는데 준준형이랑 중형이랑 차급 차이 개 큰 거 모르냐? 이러면은, 아, 그러면은 중형차면은 소나타 아니면은 케이파이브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케이파이브 갈까요? 그랬더니, 야, 좀 있으면은 케이파이브 풀 체인지 나오는데 그 시점에서 그 묵은 거를, 야, 묵은 쌀도 안 사는 마당에 지금 묵은 차를 사겠다는 거니 지금? 어, 이 햅쌀이 나오는 마당에? 그런 말이죠. 야, 그리고 중형차 살 거면은 소나타 사라. 지금 소나타 신형 지금 간지 쩔어. 지금 막, 막 지금 장난 아니야. 이러면서, 아, 그러면은 소나타, 소나타 갈까요? 그랬더니, 야, 소나타 옵션제라면은 삼천만 원이 넘는데 삼천만 원 넘을 바에는 차라리 그랜저를 사라. 그랜저 승차감 끝판왕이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어, 사회 초년생인데 그랜저? 어, 좀 무리 많이 해서 그랜저 갈까요? 그러면은, 야, 사회초년생이 무슨 그랜저를 타고 다녀. 너 진짜 너 그래도 노인네 취급당한다고. 그랜저 살 바에는 돈 조금만 더 보태면은 지칠십 갈 수 있다. 지칠십 되게 젊은 감성이고 막 쏠 수 있고 얼마나 예쁘지 않냐. 그리고 엠블럼도 그 천사의 날개가 팍 있는데 넘사벽이다. 그래서 지칠십 가라. 후회 안 한다. 그러면, 아, 사회초년생인데 지칠십? 아, 지칠십, 지칠십 그러면은 삼 점 삼 갈까요? 그랬더니, 야! <laughs> 지칠십 삼 점 삼 가격 알고 말하는 거냐. 가격대가 무려 오천오백만 원이다. 야, 오천오백만 원이면은 외제차 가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벤츠 C클 그거 한 오천, 육천이면 사는데 왜 국산차를 비비냐. 야, 지칠십 사면은 흑우지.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아, 좀, 아, 첫차? 첫차가 수입차는 조금 그런데 그러면은, 아, 삼 시리즈 갈까요? 그랬더니, 야! 야, 뭔 카푸어니? <laughs> 카푸어도 아니고 웬 외제 엔트리야. 장난 아니야. 너, 너 사회초년생들 그런 거 타고 다니면은 카푸어 취급당한다. 카푸어 취급 당하기 싫으면 돈 좀 보태가지고 이클이나 아니면은 오 시리즈를 가라. 그러면 뭔가 좀, 어, 괜찮아 보이고 오래 탈 수도 있고 괜찮지 않냐. 그러면 아, 그러면은 아, 이클, 벤츠 이클 갈까요? 그랬더니 아, 솔직히 근데 벤츠 이클 좀 너무 너무 흔하지 않아? 도로 다니면은 그냥 거의 뭐, 뭐 택시급으로 많아. 야, 그렇게 어중이 떠중이 살 바에는 돈 좀만 더 보태가지고, 어? 비엠더블유 육 시리즈 가라. 쿠페형이라서 개 예뻐. 다르단 말이야. 육 시리즈 가라. 그랬더니 아, 그러면 아, 육 시리즈? 아, 좀, 좀 오버 많이 한 건데? 그래서 아, 육 시리즈 한번 그러면 생각해볼까요? 이렇게 말하게 돼요. 그러면 야, 육 시리즈 지금 좀 있으면 풀 체인지 앞두고 있는데 너 케이 파이브랑 똑같은 말 하고 있는데 야, 이렇게 묵은 쌀을 좋아해. 애가 묵은 건 사는 게 아니야, 이 사람아. 돈 좀만 더 보태면 칠 시리즈 가잖아. 야, 칠 시리즈 뒷자리 겁나 좋아. 회장님 차잖아. 칠 시리즈 가라, 인간적으로. 그러면 이제 아, 그럼 아, <laughs> 계속 얘는 생각을 하죠. 분명히 사회초년생이고 첫 차인데 칠 시리즈 웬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뭐 추천을 해주니까 그러면은 이제 아, 그러면 좀 무리 많이 해서 칠 시리즈 한번 도전해볼게요. 그랬더니 야! 칠 시리즈! 야! 야, 일억 넘는 차에 뭔 뒷다를 사. 장난이냐. 야, 디젤 요즘 디젤 퇴출운동 모르냐. 아, 뭐 모르는 새끼네. <laughs> 이러면서 칠 시리즈 탈 뻔 일억이 넘잖아. 얘 그럴 거면은 차라리 포르쉐 가라. 야, 포르쉐 그 엠블럼부터가 넘사벽이다. 솔직히 뱀비야 너무 좀 흔하지 않냐. 포르쉐 가라. 포르쉐. 그러면은 아, 포르쉐 그거 뭐 사지? 아, 막 박스터 이런 것도 자리가 좁으니까 아, 그럼 포르쉐, 포르쉐 세단. 포르쉐 세단 하면은 파나메라죠. 그래서 아, 그러면은 무리를 정말 많이 하긴 하지만 포르쉐 파나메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요. 그러면은 야, 포르쉐 파나메라 옵션제라면은 야, 삼억 다 돼가는데 야, 삼억이면 나 같으면 솔직히 벤틀리 타겠다. 야, 포르쉐도 솔직히 강남바닥에 가면 깔렸는데 벤틀리는 흔하지 않아. 벤틀리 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 첫 차인데 이러면서 아, 그러면은 <laughs> 무리 많이 해서 벤틀리 갈게요. 이러면 야, 벤틀리 솔직히 리스 겁나 나와가지고 야, 강남바닥 가면은 벤틀리 깔렸어. 그냥 막 도로에 그냥 막 불법 주차돼 있는 게 벤틀리고 막 개나 소나 타고 다니는데 야, 솔직히 벤틀리 어, 옵션제라면은 사, 오억 하는데 차라리 좀 더 돈 더 보태가지고 롤스로이스, 고스트, 레이스 이런 거 가라. 그럼 야, 롤스로이스 끝판왕이지 않냐. 야, 더블 알 롤로 끝판왕이야. 야, 롤로 가라. 그러면은 아, 첫 차인데 이러면서 아, 그러면은 <laughs> 롤스로이스 고스트 갈게요 이랬더니 야, 솔직히 고스트 애매하지 않냐? 그거 롤스로이스 중에서 싼 차라 가지고 어, 아무나 타고 다녀. 야, 롤스로이스를 갈 거면은 차라리 끝판왕 팬텀을 가라. 야, 회장님 차 끝판왕이다. <laughs> 이런 인터넷에 글이 있더라고요. 홍시 얘기가 아니에요. 아무튼 뭐 저는 얼마 전에 팬텀을 타보기는 했죠. 아, 진짜 그 차 좋긴 좋더라. 우리나라 자동차 가격 정책이 진짜 굉장히 애매해서 진짜 이렇게 모닝 사러 갔다가 팬텀 산다니까요. <laughs> 그런 거죠. 뭐 차 사러 가면은 깡통 풀옵, 깡통 풀옵 계속 그냥 엎치락 뒤치락이잖아요. 모닝 사러 갔는데 그거 풀옵 하면은 어, 아반떼 가격이라서 그럼 아반떼 깡통을 사자. 아, 근데 깡통 솔직히 좀 애매하지 않냐. 그래서 아반떼 풀옵을 사. 그럼 아반떼 풀옵이 또 소나타 깡통이랑 또 가격 정책이 이렇게 겹쳐 있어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마주 잡고 있어. 그럼 또 소나타, 소나타 사야지. 소나타 또 풀옵 하는 순간 또 그랜저 가격이고. 아, 이거 되게 좀 어, 고도의 심리전인 것 같아요. 제조사와 소비자의 고도의 심리전. 그래서 저는 차를 살 때는 막 이거 살 바엔 저거 사라, 저거 살 바엔 이거 사야지, 남들의 그런 얘기에 휘둘리지 않고 딱 자기 예산에서 무리를 하지 않는 수준에서 정하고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의 라이프 패턴에 얼마나 잘 맞는 차가 무엇인지 잘 검색을 해보고 여러 리뷰들을 보고, 그리고 시승을 해볼 수 있으면 시승의 기회도 정말 좋아요. 아무리 뭐 여러 가지 차 리뷰를 보고 정말 막 차를 막 디테일하게 리뷰해주는 그런 영상을 보더라도 실제 내가 운전해보고 타보는 거랑은 진짜 하늘과 땅끝 차이거든요. 시승을 꼭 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늘의 결론! 차를 살 때는 무리를 하지 말자. 그리고 꼭 구매하기 전에 시승을 꼭 해보자. 이 두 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절대 남의 말에 그렇게 휘둘리지 마세요. 좀 나는 모닝 사러 갔는데 웬 팬텀이야 지금. <laughs> 오늘의 저의 프리토킹은 너무 막 중구난방이었지만 다음 촬영 때부터는 주제를 딱 정한 다음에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토킹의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빵!